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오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이천십오 년 기아 k three 일 점 육 디젤 럭셔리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사고 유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에 출고, 이천십오 년식, 그리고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천오백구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휀다 교환. 이제 보시면 단순 교환 있음, 사고 없음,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제 누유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걸로 나오고요. 뭐 특이사항 같은 거는 따로 없고, 그래서 우선 큰 사고는 없었던 거, 단순 접촉사고. 그리고 이거는 전면 사진, 이거는 전면 측면 사진, 이건 후면 사진. 보시면 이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 사진, 여기는 이제 앞자리, 뒷자리. 뒷좌석 보면은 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 진짜 깨끗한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천육백삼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스탑 기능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지니로 내비게이션을 따로 장착을 한 걸로 확인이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우선 요렇게, 그리고 전동 접이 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엔진룸, 어, 타이어 상태는 꽤 좋아 보이는데 이것도 직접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선 사진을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오월 이천십오 년형 기아 k three 일 점 육 디젤 럭셔리 십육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쥐색이고 금액은 육백만 원에 나와 있는데 옵션은 뭐 열선 핸들, 열선 시트, 그리고 내비게이션 싸제로 매립을 한 걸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내비 매립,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뭐 열선 핸들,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금액은 너무 착하게 나와 있고, 주행거리가 이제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탔는데 이제 주행거리가 많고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좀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슬기로운 딜러 생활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 무상 에이에스 되는 업앤다운 워런티를 가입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걱정 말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